천태종을 중창한 상월원각대조사의 열반 오십일 주기 기념법회가 총본산 단양 구인사에서 봉행됐습니다. 법회에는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이재명 민주당 후보 배우자 김혜경 여사가 나란히 참석해 불자들과의 소통에 나섰습니다. 비비에스 청주 이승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태종 중창조 상월원각대조사 오십일 주기 열반대재가 지난 이십사일 총본산 단양 구인사 광명전에서 봉행됐습니다. 법회는 종정 도용대종사의 헌양 헌화, 상월원각대조사 법어 봉독, 헌양과 헌화, 종정스님 법어, 총무원장 덕수스님의 기념사와 중앙신도회장 봉행사, 내빈추도사, 천태합창단의 열반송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중생교화의 원력을 받들어 국회 민안과 국민화합을 기도하며 눈과 서리에도 불변하는 잣나무를 심으신 깊은 뜻을 새기어 성불의 서원 다짐하며 반한 일심으로 용맹정진하기 바랍니다.
총무원장 덕수스님은 대조사의 유덕을 추모하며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승불교의 삼 대 가르침을 깊이 새기고 정진하는 천태불자가 돼야 한다고 설했습니다.
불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이 근본이 되며 맑고 바르고 어질고 봉사하는 데 있는 것이니 부처님의 바른 법을 잘 알고 잘 보호하며 실천하여 길이 안락의 생활을 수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이익보다가는 이웃과 사회와 국가를 위해 희생과 봉사를 하는 것이 보살 행위입니다. 오늘.
행사에는 교계 주요 스님들과 비비에스 불교방송 서진영 사장, 이동옥 충북도 행정부지사, 김문근 단양군수 등 각계 인사와 전국 천태불자 만 오천여 명이 동참했습니다. 한국불교 종단협의회장이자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추도사 대독을 통해 대조사의 열반을 기리는 엄숙한 마음이 국민 화합과 불교 발전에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법회에는 이십일 대 대선을 코앞에 두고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배우자 김혜경 여사를 비롯해 정계 인물들이 대거 참석해 불자들과의 소통에 나섰습니다. 김 후보는 추도사를 통해 상월원각대조사의 호국불교 정신을 받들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호국불교의 정신이야말로 나라를 바로 세우고 국민 통합을 이루는 중심입니다. 한결같이 국운융창과 국태민안을 발원해 오신 여러분께서 앞으로도 이 나라의 위기 극복과 국민 통합에 앞장서 주실 것을 굳게 믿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불자들과 직접 인사를 나누고 법회를 마친 뒤 차담을 함께하며 불교계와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찾아온 천태종 신자들은 대조사의 삼 대 가르침을 받들어 종단 발전과 국민의 행복을 위해 올바른 보살도를 실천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단양 구인사에서 비비에스 뉴스 이승원입니다.